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텝덕입니다. 이 아침에 영상을 키운 이유가 있는데요. 그건 바로 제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입니다. <laughs> 거창한 건 아니고 지금이 몇 시야? 지금 핸드폰을 찍고 있어가지고 잠시만요. 집에 시계가 없어요. 지금이 열한 시입니다. 열한 시에 일어난 건 아니고 열 시에 일어나가지고 간단히 사과 먹으면서 아침을 먹었는데, 아, 뭔가 제 삶이 정말 많이 꼬였다. 이대로 살다가는 안 되겠다. 제 인생이 허무하게 흘러가기만 하겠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다시 원래 제 올바른 그런 패턴을 찾기 위해서 이 영상으로 기록을 남기고 있고, 왜냐면은 제가 직장인이나 뭐 학생이 아니라 가지고 뭔가 이렇게 가해지는 규제나 뭐 규칙, 규율 뭐 이런 게 없다 보니까는 제가 아 이렇게 나태한 삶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찍어 놓고 여러분께 약속을 드리면은 뭔가 좀 제가 다시 올바른 <laughs> 삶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영상을 찍고 있고, 아 이젠 도저히 이렇게 살다가는 안 돼요. 그리고 제가 또 이제는 적은 나이가 아닌데 이렇게 아 뭔가 흥청망청 이 시간을, 금보다 귀한 시간이라고 하잖아요. 그런 귀한 시간을 이렇게 흘러만 보낸다는 거는 아 이제는 안 될 것 같고, 저도 앞으로 뭐 돈도 벌고 연애도 하고 가정도 이루고 뭔가 남들과 같은 평범한 그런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제가 먼저 첫 번째로 할 일은 크게 없지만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는 겁니다. 제가 원래 열 시 정도에 자가지고 다섯 시나 여섯 시에 일어나는 그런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었거든요. <coughs> 그런데 이렇게 생활 패턴이 많이 꼬인 거고, 그래서 다시 다섯 시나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하루하루를 보낼 예정인데, 딱히 지금 다섯 시에 일어나서 뭘 할지는 정하진 않았습니다. 그거는 오후에 있다가 좀 생각해 볼 예정이고, 그런데 지금 제가 이렇게 살짝 골골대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왜냐면은 제가 지금 <laughs> B형 독감이라는 거에 걸렸어요. <laughs> 아, 생각보다 빨리 낫질 않습니다. 지금 한 열흘째는 된 것 같고, 많이 아픈 시기는 지나가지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 켜고 촬영할 수 있을 정도이긴 한데, 그래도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살짝 숨이 찬 느낌? 그리고 마른 기침 나오고 가래가 계속 나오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B형 독감 뭐 스토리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막 오한이 엄청 심해가지고 판피린 같은 거 먹고 있었는데, 그런데도 낫질 않는 거예요. 한 삼, 사 일? 그렇게 계속 돼가지고 아 이대로 있다가는 저 진짜 죽겠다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었거든요. 진짜 제가 살면서 겪어본 독감 중에서 가장 강한 독감이었습니다. 그래서 병원에 가니까는 코로나랑 독감 검사를 하라는 거예요. 오만 원인데 비보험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했는데 그 검사하는 쌤이 갑자기 어 이상한데? 어 많이 아팠겠는데? 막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아프니까는 막 이렇게 그냥 있었는데, 그게 바로 B형 독감에 걸린 그런 <laughs> 거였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의사쌤이 그 약으로도 치료할 수 있고 주사로도 치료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심한 것 같아가지고 정맥주사로 빨리 치료하자 해가지고 정맥주사를 맞아봤는데 와, 이것도 처음이었고 이것도 비보험이라서 한 육만 원 정도 들어가지고 그렇게 병원비가 한 십일만 원 정도 깨졌다는 그런 말씀 드리면서 어쨌든 살아서 다행이죠. 감기 조심하시고요. 항상 건강이 최고입니다. 돈, 명예 뭐 이런 거 다 소용없어요. 건강이 최고. 뭐 아무튼 점심 먹고 오후에 조금 밖에 나가가지고 앞으로 제 인생을 어떻게 살지 조금 인생에 대한 계획을 좀 세워보겠습니다.
저, 일단은 머리가 많이 자란 것 같아요. 여기 옆머리들이. 그래서 또 촬영하면은 이쁘게 나와야 되니까는 미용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 요런 모자 쓰면은 여기 옆에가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저는 조금 깔끔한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
와, 너무 추운데 이렇게 추워가지고 등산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깔끔하게 음, 머리 자르고 왔습니다. 오늘의 점심 메뉴 짜왕. 감기 걸려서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제 뭐 거의 다 났으니까 먹어도 되겠죠? 짜파게티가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. 요거에다가 짠 계란을 삶았어요. 단백질이랑 탄수화물 조합이 good! 그리고 점심 먹으면서 짠! 멜로 무비. 요즘 이 멜로 요거 드라마거든요. 요거에 빠져가지고 심장이 몽글몽글해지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감기 때문에 진짜 오랜만에 먹는 라면. 아, 진짜 자극적인 맛. 맛있네요. 소식 감기 나려면은 요런 비타민 잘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좀 신데 비타민이라고 생각하고 먹어야 되겠어요. 제가 카페에서 나름 생각을 정리를 해봤는데요. 크게 두 가지로 간단한 것 같아요. 유튜브를 열심히 한다. 두 번째는 본업을 열심히 한다. 왜냐면은 제가 한 일, 이 년 정도 스텝덕 키운다고 제가 본업이 디자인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 디자인을 너무 소홀히 해가지고 매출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다가는 굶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일해서는 안 된다, 일도 열심히 하자. 그래가지고 일주일이 칠 일이잖아요. 그래서 뭐 한 삼 일 정도는 스텝덕 유튜브를 열심히 하고, 그리고 나머지 삼 일 정도는 본업을 열심히 해가지고 매출을 다시 올리고 또 돈도 벌고 스텝덕에 투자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간단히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스텝덕은 등산 컨텐츠랑 트레킹 코스 소개하는 컨텐츠 계속해서 십만 유튜버가 되는 게 목표이고요. 제 본업인 디자인은 또 열심히 해가지고 매출을 올려서 저만의 그 작업실, 아지트 이런 거를 조금 하나 차려서 그 아지트에서 스텝덕 뭐 이런 굿즈나 스텝덕 촬영 같은 것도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공간을 마련하면 어, 재밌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본업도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. 네, 어쨌든 앞으로도 열심히 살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여기 성북천이라는 곳에 있는데 제가 매일 산책하는 곳이죠. 새해는 아니지만은 좀 많이 지난 새해 각오를 다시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러면 앞으로도 다양한 컨텐츠 기대해 주시고요. 트레킹 코스 소개하는 컨텐츠 뿐만 아니라 제 본업에 관련된 그런 컨텐츠도 영상으로 만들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래서 뭐 기회가 된다면 디자인업 하는, 본업하는 그런 과정들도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게 걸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. 아무튼 여러분 뿅! 성북천 예쁘죠? 아, 제가 나중에 작업실이나 아지트 마련한다면은 이 성북천 라인에 있는 작은 건물에 딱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저런 데도 좋고, 네, 저런 데다가 작업실 하나 해가지고 알콩달콩 잘 살면은 아, 뭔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으로 좀만 더 가면은 청계천이에요. 지금 청계천까지 산책하고 오려고 네, 걸어가고 있습니다.
지금 시간 여섯 시 이십 분.